오늘의 큐티 말씀은 열왕기상 십삼 장 십일 절부터 십구 절입니다. 제목, 거짓말에 속아 넘어간 예언자 하나님의 사람. 먼저 앞뒤 문맥을 살펴보겠습니다. 벧엘과 단에 금송아지를 만들었던 여로보암이 직접 제단 곁에서 제물을 바치기까지 했습니다. 여호와께서 하나님의 사람 예언자에게 직접 유다를 떠나 벧엘로 가게 하였습니다. 그리고 제단을 향하여 여호와의 심판의 메시지를 선포하였습니다. 물론 이 모든 심판은 삼백 년이 지난 이후 요시야 왕 때 모두 정리가 됩니다. 그러나 심판의 메시지를 확신시키기 위해 징조, 증표를 주셨는데 제단이 갈라지고 재가 땅에 쏟아졌습니다. 화가 난 여로보암은 손을 뻗어서 하나님의 사람 예언자를 체포하라고 하였지만 여로보암이 내민 팔이 그만 마비되고 말았습니다. 당황한 나머지 하나님의 사람에게 고쳐달라고 청하였고 하나님의 사람은 여호와께 은혜를 베풀어 달라 기도한 끝에 여로보암의 손이 회복되었습니다. 이어서 여로보암은 유다에서 올라온 하나님의 사람에게 집으로 가서 함께 음식을 들며 쉬기를 원하였지만 이미 하나님의 사람에게는 이곳에서 아무것도 먹지 말라는 명령을 받은 상태였기 때문에 여호와의 명령을 순종하여 여로보암의 청을 거절하고 다른 길로 가버렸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철저하게 순종하였던 하나님의 사람 예언자에게 또다시 유혹이 찾아왔습니다. 이번에는 벧엘에 사는 또 다른 선지자 예언자가 거짓말로 유혹하는데 그만 여호와의 명령을 어겼습니다. 문단을 나눠보겠습니다. 십일 절부터 십삼 절은 벧엘에 사는 늙은 선지자, 십사 절부터 십구 절은 거짓으로 하나님의 사람을 속이다. 십일 절에 보면 열왕기상 십삼 장 일 절에서 시작되어 십 절에서 끝나는 것처럼 보이는 이야기가 다른 모습으로 전개되고 있습니다. 유다에서 여호와의 명령을 듣고 벧엘에 올라온 다른 선지자를 만나는 과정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벧엘의 늙은 선지자의 아들들이 와서 그날 벧엘에서 하나님의 사람이 한 일에 대해서 이야기해주고 또 하나님의 사람이 여로보암 왕에게 말한 내용을 모두 그들의 아버지에게 들려주었습니다. 십삼 절에 보면 벧엘에 사는 늙은 예언자는 아들들의 말을 듣고 유다에서 온 하나님의 사람을 만나기 위해 나귀를 타고 뒤쫓아 갔습니다. 십오 절에 보면 상수리 나무 아래 쉬고 있는 하나님의 사람에게 벧엘에 사는 늙은 예언자는 함께 집으로 가서 음식을 먹자고 초대합니다.
십육 절에 보면 하나님의 사람은 초대에 거절하며 이곳에서 누구와 함께 떡, 밥을 먹어서도 안 되고 물을 마셔도 안 된다고 합니다. 이미 북왕국 여로보암 왕에게도 나라의 절반을 준다고 해도 왕과 함께 먹지 않을 것이라고 말하였습니다. 이것은 여호와께서 자신에게 주신 명령이기 때문입니다. 십칠 절에 보면 거절의 이유를 설명하고 있는데 유다에서 올라온 하나님의 사람은 자신에게 주어진 사명을 잘 기억하고 지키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두 번이나 요청을 받았지만 정확하게 자신이 지켜야 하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문제는 십팔 절부터입니다. 십팔 절에 보면 그러나 벧엘에 사는 늙은 선지자 예언자가 하나님의 사람에게 자신도 선지자이며 여호와께서 천사를 보내어 대접하라고 했다며 거짓으로 유혹합니다. 십구 절에 보면 유다에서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벧엘에 있는 여로보암에게 심판의 메시지를 선포하였던 하나님의 사람은 벧엘에 사는 늙은 선지자의 거짓말에 그만 속고 맙니다. 거짓말을 분간할 수 있는 그 무엇이 없었습니다. 절마다 상세한 설명과 구절 해석, 그리고 핵심 내용과 중심 줄거리는 네이버 블로그에 올려져 있습니다. 내게 주시는 교훈입니다. 분명히 유다에서 올라온 하나님의 사람에게 음식을 먹지도 말고 왔던 길로 가지 말 것을 여호와의 명령으로 내려졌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여호와의 명령을 여로보암 앞에서도 잘 지켰고 벧엘에 사는 늙은 선지자와 초면에서도 그 명령을 잘 지켰고 대답도 잘 하였습니다. 문제는 거짓말로 다가오는 것을 분별할 줄도 모르고 그만 속고 만 것입니다. 하나님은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하지 말라고 하신 하나님께서 순식간에 하라고 말씀하시지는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속이기 위해 거짓말을 하시거나 두 가지 서로 다른 말을 섞어서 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신실하셔서 하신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빙자하여 거짓말하는 사람들을 우리 주변에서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성경과 전혀 다른 말을 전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대신 자신의 이름을 내세우는 사람도 있습니다. 하나님께 올려야 할 영광을 가로채는 사람도 있습니다. 우리는 이들을 철저하게 구별할 필요성이 있고 지혜도 필요합니다. 그렇게 하려면 먼저 우리가 성경에 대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알아야 하지 않을까요? 혹시 나는 벧엘에 사는 선지자처럼 남에게 거짓으로 유혹을 한 적이 있다면 하나님 앞에 다시 회개해야 합니다. 악은 어떠한 모양이라도 버려야 합니다. 남을 넘어뜨리거나 천국에 들어가는 일을 막아서도 안 될 것입니다. 남을 나보다 더 낮게 여기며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섬기는 마음으로 그들과 함께 하나님 앞에 나가야 하지 않을까요?
하나님의 사람은 여로보암 앞에서도 당당하게 외쳤습니다. 그리고 말씀에 따라 길을 떠났습니다. 긴장의 고삐가 풀린 것일까요? 조금만 더 생각해보고 조금만 더 기도해보고 조금만 더 신경 썼더라면 이것이 거짓임을 알 수 있었을 텐데 끝까지 순종하지 못한 이 사람이 너무나도 안타깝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서 진리 허리띠를 조여매고 하나님의 신실하신 약속을 믿으며 한 걸음씩 앞으로 나아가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